마이크 내려놓을까요?
네, 두 분께서 자유롭게 그냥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상하수도 한 번만 이렇게 돌아봐 주시고요. 또 이 층도 한 번씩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글라스처럼 이렇게.
자, 오페라 글라스처럼 이 카메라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.
약간 추억 남겨줘야 되니까.
자, 마지막 두 분 사진 카메라에 잘 담아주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
아, 그래 마지막으로.
아, 아직 한 포즈가 남군요. 아까 공연에서 잘 드시던데 약간 조금 힘이 빠지셨나봐요. 네, 두 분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두 분께서 팬분들을 위한 마지막 인사하시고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개와 고양이의 시간 이렇게 상영회로 이렇게 끝난 지 꽤 된 시간이지만 다시 한번 같은 극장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, 어, 이 공연 많이 기억해 주시고 오늘처럼 이렇게 많은 성원 부탁드리면 또 뭐 재연까지 했지만 더 발전하는 사명까지도 되는 공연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가시는 발걸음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어, 개와 고양이의 시간 공연을 하고 이렇게 지브이까지 하면서 인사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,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, 이렇게 공연되는 창작 작품들이 많이 사랑받아서 어, 계속 좋은 작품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많은 작품들이 나오길 진심으로 바라고 또 저도 열심히 참여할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두 배우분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뮤지컬 개와 고양이의 시간도 더욱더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분의 인사를 끝으로 이제 오늘의 GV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늦은 밤 조심히 귀가하시고요. 남은 주말도 모두 행복한 시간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지브이의 진행을 맡게 된 뮤지컬 배우 박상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조심하세요.